우리는 위로받기를 원할 때 보다 따뜻한 말을 듣고 싶어 합니다. 위로라는 거를 따뜻함이라고 연관지어서 많이 생각하죠. 감정. 사실은 그게 필요합니다. 우리의 감정을 좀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또 우리의 상처난 마음들을 잘 보듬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언제까지 우리가 우리의 감정을 좀 돌봐줘, 우리의 마음을 돌봐줘, 따뜻한 말이 필요해, 계속해서 그럴 수 있겠습니까? 분명 그런 것들이 위로의 한 부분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위로의 전부는 아닙니다. 오늘 같이 성경 봉독해서 들으셨지만 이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 시므온에게 어떤 위로가 있었겠습니까? 사실 그에게는 우리가 감정적인 측면에서 본다면은 어떤 위로가 되는 특별함이 오늘의 본문에는 없습니다. 죽기 전까지 계속해서 기다리기만 했던 사람입니다. 그의 삶이 너무 안타깝지 않았을까요? 너무 아깝지 않았을까요? 그 마지막 한순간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왔던 그의 삶을 볼 때 위로는커녕 참 불쌍하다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가 위로를 받는 순간은 어떻습니까? 단지 한 아기를 보고 위로를 받는 거예요. 그 아기를 보고 위로를 받는 모습이 다른 어떤 사람들에게는 우습게 보이지 않았겠습니까? 저것을 통해서 어떤 위로를 도대체 받는다는 말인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가 예수님의 부모님들에게 전한 말도 보면 비방의 표적이 되고 칼로 마음을 찌를 것 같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도대체 이런 말들로 무슨 위로를 받는단 말입니까? 어떤 위로가 여기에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사시면 분명히 위로받고 싶으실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위로로 도대체 며칠 위로를 누릴 수 있습니까? 얼마나 큰 위로가 돼서 여러분에게 영원한 힘이 되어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위로란 것은 결코 따뜻한 말 한마디도 중요하겠지만 거기에 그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온화한 분위기, 그것으로 위로받으려고 한다면 도대체 어디를 가야 우리가, 세상 어디까지 가야 우리가 그 온화한 분위기를 쫓아 쫓아다니다가 위로를 받을 수 있고 찾을 수 있겠습니까?
그 위로는 철저하게 남에게 의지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에게 철저하게 기대는 위로입니다. 그런 위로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될 수가 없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위로는 나이가 지긋하고 이제 죽는 날짜를 바라보고 있는 시므온과 같은 사람이 힘없이 갸나프게 부모님의 품 안에 안겨있는 아기를 보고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위로여야 됩니다. 그런 속에서 위로를 찾을 수 있어야 되고 그 위로가 참된 위로고 그 위로가 영원한 위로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해 보면서 위로가 뭘까? 저도 참 다른 사람들에게 계속 위로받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왜 날 위로해 주지 않나? 나 이렇게 힘든데 왜 나에게 따뜻한 말 해주는 사람이 이렇게 적을까? 내 형편을 돌아봐 주면서 힘들지 고생했다라고 말해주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작을까? 그렇게만 생각하면 끝이 없습니다. 위로가 내 안에서 스스로 솟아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생각을 해보면서 마라톤 경주를 생각해 봤습니다. 42.195를 이렇게 달리다 보면 달리다 중간중간에 5km 지났습니다. 10km 지났습니다. 이런 표지들이 있잖아요. 이런 표지들을 발견할 때 나의 육체와 나의 이 심장 박동수는 여전히 힘들어요. 그리고 앞으로 더 힘들 거예요. 그러나 그 키로수를 볼 때마다 내 마음 안에서 위로가 되는 거예요. 뭔가 나에게 자유함이 생겨요. 5km 왔다. 이제 나머지 30 어느 정도 더 키로수를 달리면 된다. 그리고 또 10km를 달려갔을 때 그 10km라는 표지를 보고 내 안에서 생겨나는 위로가 있다는 말이죠. 누군가 따뜻한 말 한마디나 어떤 온화한 환경으로 내가 잠자코 앉아서 쉬는 게 아니라 그 표지가 나에게, 그리고 거기에 쓰여 있는 글귀가 나에게 참된 위로를 준다라는 것이죠. 마치 그것과 같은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참된 위로가 아닐까. 위로라는 그것이 아닐까. 목적지를 향하여 갈 수 있도록 힘을 주는 거죠. 마지막 결승점을 향하여 갈 수 있도록 끝까지 우리에게 힘을 주고 그 목적지로 부르는 힘, 그게 위로다.
그저 중간에 주저앉히고 편안하고 따뜻한 이 자리에 앉아서 여기에만 머물러라고 말해주는 따뜻한 분위기나 말이 진짜 위로가 아니라 나로 하여금 목표를 향하여 끝까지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그 표지가 나에게 진짜 위로다. 진짜 위로다. 그런 말이죠. 오늘 본문의 시므온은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다고 합니다. 그냥 위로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위로입니다. 이스라엘의 위로가 그런 것이다라는 거예요. 단지 사람들에게 기대어서 뭔가 나를 위로해 주기를 바라는 그런 종류의 위로가 아니다. 그래서 25절 말씀, 여러분들 성경이 있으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25절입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여러분, 성령이 그 위에 계셨다라는 거는 이 누가복음의 저자가 하는 말이에요. 시므온이 나는 성령을 받았습니다라고 떠들고 다녔기 때문에 이 말씀이 기록된 게 아니에요. 누가복음의 저자가 이 시므온이라고 하는 이는 성령이 항상 그 위에 계셨던 사람이다라고 설명해 주는 구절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 누가복음의 저자는 어떻게 그에게 성령이 항상 임하셨음을 알 수 있었겠습니까? 그는 위로를 기다리는 자였다라는 거예요. 그에게 위로가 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겠습니까? 그의 아내도 위로가 됐을 수도 있고, 그의 친구들도 위로가 됐을 수도 있고, 그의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위로의 말을 건네줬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여전히 기다리는 거예요. 여전히 위로를 기다려요. 그가 기다리는 위로는 그러니까 그런 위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걸 보고 누가복음의 저자는 이 시므온이야말로 성령이 그 위에 계셨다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도대체 어떤 위로를 기다리십니까? 여러분은 힘드시죠? 때로는 지칠 때도 있을 겁니다. 때로는 내 뜻과 다르게 벌어지는 일들 때문에 정말 마음이 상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때마다 위로가 옵니까, 사람들에게? 그때마다 사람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그렇게 잘 위로해 줍니까? 우리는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위로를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 위로가 다른 사람들에게 철저하게 의지하는 위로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마치 이 시므온이 죽을 때까지도 그 위로가 자신에게 주어질 것을 알기 때문에 쉼없이 그 위로를 향하여 달려갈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바로 그런 위로에 대한 목표가 분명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감정적 위로를 시므온이 기다렸다면 순간순간의 감정으로 만족했을 것입니다. 다른 위로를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위로받고 싶으면 내 감정을 잘 어우러 만져주는 사람에게 가면 돼요. 좋은 말 해주는 사람한테 찾아가면 돼요. 그렇게 찾아다니면 위로는 끝이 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라는 위로는 그런 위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끝까지 참된 위로를 찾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죽기까지. 그는 이제 곧 죽음을 앞두고 있지만 만약 그가 죽는 순간에도 순간의 만족을 위한 위로를 찾았다면 거기 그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되죠. 빨리 따뜻하게 말 한마디, 따뜻한 음식 차려주면서 고생했다라고 말해주는 사람에게 가야 되겠죠. 그러나 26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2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다. 죽지 아니하리라. 언제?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을 것이다. 이게 위로라는 것을 그는 마음속에 갖고 있었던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위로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위로라는 것을 이 시므온이 그의 전 삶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위로를 그가 찾았습니까? 어떤 위로를 갈구했습니까? 그의 삶에서 순간순간 만족을 해주는 사람이 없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죽기까지 이 위로를 기다렸다라는 거예요. 그게 그로 하여금 끊임없이 죽기 전까지 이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는 역할을 할 수 있는 힘을 주었다. 만족과 기다림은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위로는, 이 땅의 위로는 만족을 자꾸 주려고 해요. 이 땅의 위로는 자꾸 우리를 만족하게 해서 족하다, 그냥 다 됐다, 그냥 충분하다 라고 생각하게 합니다. 아, 여기가 좋다. 예수님과 함께 변화산에 올라간 그들은 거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여기가 좋다. 여기에 있고 싶다. 그러나 주님은 불호령같이 그들에게 내려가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게 무슨 위로가 됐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이 받아야 될 위로는 바로 그것이었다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게 하시는 위로. 비치발리볼은 두 명이 한다고 합니다. 일반 배구는 5명 맞습니까? 5명. 비치발리볼은 2명이 하는데 이 2명이 공격과 수비를 다 해야 된다는 거예요. 2명이 공격도 해야 되고 수비도 해야 돼요. 한 명은 공격, 한 명은 수비가 아니에요. 둘 다 공격, 둘 다 수비예요. 위로는 그런 거라는 거죠. 위로는 수비만 해주게 하는 게 위로가 아니에요. 위로는 그 마음 달래주면서 힘들었지, 고생했어, 그래 충분해 라고 말해주는 수비만 하게 해주는 게 위로가 아니에요. 공격과 수비로 어떤 따끔함이나 어떤 충격까지도 받아내고 그리고 그 자리에 머무르지 아니하고 나아가게 해주는 게 진짜 위로입니다. 아, 위로해달라고 했더니 나 마음에 상처만 받았어. 세상에 어느 누구가 우리들에게 가장 완벽하게 마음의 상처 하나도 안 주면서 위로만 줄 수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없어요. 예. 그래서 여기 위로라는 헬라어는 파라칼레오입니다. 파라칼레오. 파라는 곁으로, 칼레오는 부르다예요. 곁으로 부르다라고 하는 뜻이 위로입니다. 곁으로 오게 하는 거예요. 주변에 머무르게 하지 않는 거예요. 주변에서 멈추게 하지 않는 거예요. 주변에서 그저 주저앉게 하는 게 위로가 아닙니다. 그래, 고생했으니까 거기에서 너는 다 됐어, 충분해, 괜찮아 라고 말하는 게 위로가 아니라 그 주변을 넘어서 곁으로까지, 중심으로까지 나아가게 하는 게 위로다. 예수 그리스도와 충만하게 느끼는 그 충만함까지 나오게 하는 것이 위로다. 그래서 시므온은 아기 예수님을 본 순간 무엇을 느꼈습니까? 단순히 감정의 평안만을 느낀 것이 아니라 시므온은 아기 예수님을 만나는 그 순간 놓임까지 느끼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유한 거예요. 그 기다림에 대한 결과가 주어지는 거예요. 그 기다림이 허무하지 않았고 그가 삶에서 애쓰고 힘써왔던 모든 것이 전혀 헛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자유함.
세상이 주는 위로는 우리에게 이런 자유함을 줄 수가 없어요. 내가 달려온 길에 대한 한 점 부끄러움도 없다라고 해 주시는 온전한 놓임과 자유함을 주는 것은 이 세상에서 주는 위로로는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세상의 위로는 그저 우리의 잠시 순간적인 감정과 마음을 위한 것일 뿐입니다. 그 위로로 만족을 하려면 여러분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또 다른 위로를 찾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우리는 이 시므온이 보았던 그리고 끝까지 기다렸을 때 찾았던 평안과 놓임을 주는 이 위로를 발견해야 된다. 이 위로를 발견해야 된다. 멈출 때가 아니라 계속해서 나아가도록 하는 것. 27절에서 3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7절에서 30절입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지금까지 그는 그의 전생의 삶이 하나도 헛되지 않았다라는 진짜 참된 위로를 이 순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이 위로는 우리의 겉돌던 마음과 주변에 머물려던 마음 속에 중심에까지 오셔서 우리에게 위로가 무엇인지를 참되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30절도 같이 읽어보실까요? 예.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그 연약한 아기를 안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구원을 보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가 순간 내뱉은 말도 이 때가 바로 그 순간에 오리라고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그는 그 순간 평안과 놓임을 느끼면서 그때 주시는 말씀을 내뱉은 것뿐일 것입니다. 미리 준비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 준비했다면 더 화려하고 더 좋고 더 아름다운 말로 꾸밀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너희가 미리 무슨 말을 해야 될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성령이 친히 너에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너의 입에 담아주실 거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시므온은 지금 이 순간 그의 입술을 통하여 고백하는 말이 있었는데 이 고백의 말을 하면서도 얼마나 부끄러웠겠습니까? 좋은 말이 아니에요.
위로의 말이 아니에요. 비방의 표적이 될 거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칼로 마음을 찌르듯한 삶이 올 거라는 이야기예요. 이게 어떻게 위로를 기다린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일 수 있었겠습니까? 만약 감정의 위로와 온화한 분위기의 위로를 생각했다면 그런 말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만약 그가 미리 자기 자신이 스스로 준비한 말을 했다면 이런 말을 할 수 없었을 거예요. 어떤 말을 해 주십니까? 31절에서 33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31절에서 33절 시작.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리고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34절부터 35절까지 읽겠습니다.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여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마리아가 얼마나 눈물을 많이 흘렸습니까? 마지막 순간 골고다에서는 자기의 생명이 끊어질 듯한, 차라리 자기 자신이 죽고 싶은 그 순간에까지 가야 하는데 도대체 따뜻한 말로 위로한다면 거기까지 갈 수 있었겠습니까? 다 잘 될 거야, 괜찮아, 시간만 흐르면 된다라는 말을 들었다면 거기까지 갈 수 있었겠습니까? 진짜 위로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어떤 위로가 필요합니까? 그저 순간의 만족이 아니라 우리를 끝까지 이르게 해주는 위로가 필요하다. 그 위로는 여러분 세상에서 기대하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에게 받으십시오. 예수님이 반드시 여러분에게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표적을 주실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5km다, 10km다, 15km다. 아, 주님, 제가 가고 있군요. 달려가고 있군요. 얼마나 큰 위로가 될 수 있겠습니까? 비방의 표적이 되고 칼로 내 마음을 찌를 것 같다라고 할지라도 힘을 얻는 이 위로야말로 참된 위로다. 35절도 읽겠습니다. 35절입니다. 시작. 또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만약 순간의 만족만을 위한 그때그때의 위로라고 했다면 시므온은 이 말을 해놓고도 마음이 상했을 겁니다. 도대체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건가? 시므온 자신에게도 위로가 되지 않았을 것이고 듣는 마리아에게는 전혀 위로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 제가 전하는 말이 저의 인간의 말이 아니라 성경의 말을 전하는 것이라면 칼로 마음을 찌르듯 하더라도 저의 개인적인 욕심이나 저의 개인적인 유익을 찾아서 하는 말이 아니라 그저 말씀 그대로 전하는 것이라고 꼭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위로를 받으셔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위로를 줄 수 있는 힘이 하나도 없어요. 저는 여러분에게 위로를 어떤 위로도 조금만도 눈곱만치도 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여러분에게 무한히 풍성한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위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시므온이 이 순간을 기다리며 죽기까지 망설이지 않았던 것은 얼마나 값진 것이었습니까? 그는 의롭고 경건한 자로서 그냥 위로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위로, 즉 멈추게 하는 것이 아니라 곁으로까지 중심으로까지 가게 하는 파라클레오, 부르심입니다. 부르심. 우리의 위로는 부르심이에요. 그리스도 예수의 부르심입니다. 마음을 찌르듯 아파도 비방의 표적이 된다 할지라도 그것이 위로였던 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닌 그리스도 예수의 부르심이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사람들의 위로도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탄을 맞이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위로를 충분히 누리시고 어떤 위로가 설령 하나도 주어지지 않더라도 여러분 안에서 부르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과 위로로서 끝까지 달려 나아가시는 이 성탄의 위로가 여러분에게 충만히 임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